오늘 안 나오는 날이에요. 그런 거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 외국어로 하면은 아, 오늘은 안 나와. 그런 날이 있어요.
괜찮아.
그래서 죄송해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소통이 좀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안 해줘요, 언니?
괜찮아요. 저는 한국말도 잘 못해요.
당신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안 해줘요?
경계국어. <laughs> 자, 오늘은 뭐였지?
자, 오늘은 재밌는 게임이 있어요.
네.
자, 저희가 이미지 게임을 할 건데 이제 단어가 주어지면 저희 둘이 같은 포즈 하는 무슨 게임인지 아시죠?
네. 그거를 저번에 해봤는데 시간이 없어서 너무 빨리 끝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이 좀 시간이 될 때까지.
60문제 해요.
네, 60문제까지요? 오, 아침이 된 거 아니에요, 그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아, 매니저님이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 네네. 매니저님이 해주시는구나. 죄송합니다. 그걸 듣고 저희가 그러면은 1, 2, 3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문제 하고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취해주시면 돼요.
네.
네, JBJ95 팬사인회 와주신 짝꿍분들에게 환영을 일단 드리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
감사합니다. 자, 문제 드릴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가을. 하나, 둘, 셋.
단어를 뭐라고 하는 거야? 맞다, 맞다.
뭐야, 이게? 이건 뭐야?
잠시만요. 일단 문제 틀린 것 같고.
연습 문제, 연습 문제.
뭐예요?
나는 그 피크닉.
아, 정답.
피크닉 가는 거 다 같이. 가을이니까.
정답.
아, 가을에 피크닉 계절이구나.
네.
그죠? 그죠, 여러분?
맞아요.
그죠?
아, 내가 잘못했네.
근데 이게 뭔데요?
맞아요.
이게 뭔데?
저는, 센치해.
피크닉.
이거였는데. 가을하면 센치의 계절 아니에요? 너 키 몇 센치야?
<laughs> 나는 173인데요? 그렇게다가 저는 173이고, 한빈이는 178인가요? 5예요? 그렇지, 진짜 뭔데요?
5.
거짓말! 나 아직까지는 안 믿어. 네가 175라는 걸 안 믿어, 나.
제보자, 제보자, 제보자.
왜 우리 똑같아요, 진짜? 2m, 그쵸. 2m 맞아, 맞아. 오케이, 다음.
네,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홈.
아니, 왜 자꾸 저거?
하나, 둘, 셋.
단어 하고 하나, 둘, 셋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 잠깐만. 홈이 뭐였지? 홈이면 아, 이거잖아.
너네 노래, 너네 노래.
나 이거 뭐야? Welcome to my home.
어서와.
이거 뭔데요?
어. 알죠, 여러분? 네가 사는 그 집,
이거 뭔데? 난 몰라.
알죠, 여러분?
모르겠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이게 호비인데.
어려운가? 자, 다시 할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학! 하나, 둘, 셋.
잠깐만요. 하?
저 잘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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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원 동전.
아, 그래?
500원.
500원 동전.
오리동전?
500원
500원 전에. 저 모르겠어요. 그게 뭐야?
500원 동전에 치킨. 아, 치킨.
해. 핫!
아.
학동의 핫! 학동 사거리 핫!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핫! 아, 죄송해요. 핫! 약간 그, 목, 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요. 아, 뭔지 몰랐어.
정답, 이거 정답.
죄송해요.
네, 켄타는 이렇게 했고 저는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거 뭔데, 왜?
500원.
아, 거기에서. 죄송합니다. 다음 문제.
자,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상균. 하나, 둘, 셋.
어, 맞다, 맞다.
맞는 것 같은데?
누가 더 정답인 것 같아요?
둘 다.
그쵸? 맞아. 둘 다 정답입니다, 이거는.
이건 뭐예요? 뭘 나타낸 거죠?
얼굴, 맞아요. 잘생긴 얼굴. 보라고.
아, 그것도 맞네요.
네. 저가 같잖아요.
저는
나야나?
아,
나야나는 이제 버리자. 아, 버리면 안 되고? 버리면 안 되고요.
버려라.
보내주자, 그래. 보내주자.
왜 보내?
네? 나야나?
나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나도 열심히 했으니까, 나야나.
아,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이거 뭐라고요?
자, 다음. 자, 하나, 둘, 셋. 승마. 하나, 둘, 셋.
승마.
펜타.
오! 오! 이거는 인정?
인정?
아, 린정.
승마라고 하면은 켄타죠.
아, 승마 켄타죠. 아, 이렇게 잡는 거야?
아니, 이렇게는 안 되고,
아르미?
왕자라서.
아르미?
알미나! 알미는 그거고. 아, 알미나 진짜 애교 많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말이 애교를 어떻게 합니까?
에? 이렇게, 얼굴 이렇게 해요.
아, 그게 애교예요?
이게 애교인데 너무 힘이 세가지고 아파. 아, 애교인데 너무 아파가지고. 귀여워, 알미나.
너도.
에? 여러분 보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 감사합니다.
켄타, 방송 나온 거 봤어요? 왜 말이 후진을 했죠?
아니, 내가 너무 땡겨가지고 땡기면 뒤에 가거든요.
아, 진짜?
네, 그래서 너무 제가 땡겨가지고. 에? 알미나 근데 잘해줬어요, 그날. 제가 잘 못한 거죠.
아니야!
아, 근데 그 전에 진짜 잘해줬어요, 알미나가. 진짜로.
아니야!
멋있었죠?
네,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 문제 맞췄고요. 네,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갈게요. 하나, 둘, 셋. 배드민턴.
배드민턴?
하나, 둘, 셋.
손이 틀렸어요.
에? 이거 그냥 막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거 뭐야? 또 나야, 나야? <laughs> 다 나야, 나네?
만물 다양하죠.
아, 배드민턴 하고 싶다.
너 못하잖아.
제가 못한다고요?
응.
와, 진짜 다음에 해볼게요. 진심으로.
오케이.
체육관에서.
오케이.
진짜
오케이.
그거밖에 못한단 말이야, 나는. 운동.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음.
네, 다음 문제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리듬 체조. 하나, 둘, 셋.
그거 뭐야?
이거 마이클 잭슨인 것 같은데요?
갑자기?
약간 이렇게 하지 않나요?
안 해요.
리듬 체조가 뭐야?
이런 거 아니에요?
아, 곤봉?
이런 거.
다리 안 올라가.
다리 안 올라가. 안 올라가죠.
이번 문제 틀렸네요.
<laughs> 네, 드렸습니다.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켄타. 하나, 둘, 셋.
정답이다, 이거는.
정답이에요.
이건 정답입니다.
네, 약간 내 맘대로 이미지 게임인 것 같아요.
정답이야. <laughs> 맞아.
오케이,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갈게요. 하나, 둘, 셋. 호랑이. 하나, 둘, 셋.
호랑이? 에? 이건 뭐야?
너 호랑이한테 안 맞아봤어?
아, 당연하지? 맞으면 여기 없지, 내가? <laughs> 내가 여기 없겠지? 아마 뭐 이쪽에 있거나 아니면 이쪽에 있거나 있겠지?
잔인하네요.
<laughs> 아니, 맞아본 적 있어요? 아, 그쵸? 당연히 없죠. <laughs> 자, 다음. 이거 이제 인정하는 걸로?
아, 인정.
인정. 자, 다음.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셀카 포즈.
셀카 포즈?
하나, 둘, 셋.
아, 이건 아니다.
잠시만요. 셀카인데 손이 왜 카메라가 없죠?
셀카 찍는 게 아니라 셀카 포즈죠. 에?
펜타 맞았어.
그래.
틀렸어요?
<laughs> 몰라.
오케이.
나는 그냥 셀카 찍을 때 하는 포즈인 줄 알았어.
맞아, 그게 맞아.
너는 셀카 포즈고.
맞아.
아, 몰라. 내가
오케이, 정답.
둘 다 맞다. 둘 다 맞아. 다음.
자, 마지막 문제.
네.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Summer Tale.
자.
하나.
뭐라고요?
Summer Cat. You know?
사막테일. 아니, 사막테일이라고 해주실래요?
Yeah.
사막테일. 사막테일.
자, Summer Tale.
오케이.
하나, 둘, 셋.
듣기 거북해요. 땡.
맞아요, 진짜로.
맞아요.
컨셉이 그런 컨셉이라니까요.
아직 잘 모르죠, 여러분들. 오케이.
여러분들 오시면 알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에? 지금 알려달라고요? 안 돼요. 왜냐면은, 아니, 알려주고 싶은데, 있잖아요. 뭔지 알죠?
뭐가요?
에? 와, 너무하네. 그러니까,
네, 이 자리에서 밝히기는.
거기서, 현장에서 와야 좀 더, 아, 이렇게 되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를 좀 표현했어요, 많이. 이번에는. 창단식이라서 저희를 많이 표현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다 어리둥절 표정?
그러니까 이 말도 알게 될 거예요. 오면은. 아, 이렇게. 네. 아무튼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잖아요. Yes. 그쵸?
Yes.
네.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 끝났네요.
저예요.
아쉽네요. 이제 9월 진짜 끝나요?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안 돼요.
9월.
우리 9월달에 뭐 했습니까?
뭐 했지? 창단식. 창단식이 제일 큰 이벤트죠.
저는 이벤트였는데
팬싸했어요.
저는요 9월달이 시작된 줄도 모르는데 벌써 끝나간대요.
아, 그러니까요. 아, 너무. 그니까. 근데 이것도 사실 앞으로 올해 얼마 안 남았지만 더 뭔가 재밌는 일들이 많아질 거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가지 마요.
3개월 남은.
안 돼.
네? 안 돼요? 좋은 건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그래요? 4개월 뒤에 제 생일 있는데.
국경입니다, 국경이!
뭐 해줄 거예요?
뭘 꼭 해줘야 되나요?
뭐 안 해줘도 되는데?
지구촌 축제다, 지구촌 축제.
에버랜드 데리고 가겠습니다.
오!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신의 집 같이 가죠.
같이 가.
어때요? 어때요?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켄타 생일 며칠이에요?
저요?
아니, 상균이 부른.
상균이.
아, 뭐라고요?
아, 켄타 생일 며칠?
아, 며칠이냐고? 알아요? 저기.
1월 6일. 아, 1월 10일.
뭐 진심이야 이게? 감사합니다. 아니야. 다음에도 열심히 맞아요.
1월 10일 아니에요? 맞잖아.
6일이라고 했잖아요, 처음에. 장난이죠? 알아요?
오케이.
처음부터 섞였어요. 네. <laughs> 자, 네.
가족들 생일도 까먹어요.
아, 진짜?
우와, 효자다, 효자.
효자예요. 아, 진짜?
종종 까먹어.
효자다.
그럼 다행이네.
다행이죠.
1월이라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1월이라는 게 알겠습니다.
알고.
너 효녀지.
고마워요, 고마워.
나도 효녀고.
자, 오늘은 이제 주말이니까 또 맛있는 식사 하시고 그냥 집 가서 좋은 주말 보내세요. 걔는 주죠? 걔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파스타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진짜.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요.
저번에도 여기 왔을 때 파스타를 아마 추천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이 자리에서 파스타를 추천했어요.
맞아요.
근데 없으니까.
문 닫았어요. 밤이에요.
편의점 아니고 그냥 배달민족에서.
문 닫았어요.
여러분, 파스타는 멀리 있어요. 우리 항상 우리 가까이 있는 라면 친구 많이 사랑해요.
브랜드 알려줘요.
그래.
브랜드.
절친이지, 절친.
무슨 라면이에요?
라면. 무슨 라면?
삼양라면. 이랑 편의점에 여러분들 마한뿌리라는 음료가 있어요. 그거
상균이 많이 먹어.
좋아요. 음료수 이름.
맛있죠? 맛있죠. 그걸 드시고 여러분 좋은 주말을 보내세요. 아시겠죠? 아, 찬다씨 오시는 분들도 못 오시는 분들도 좋은 주말 되길 바랍니다. 그쵸? 너무 아쉽지만 아직 저희는 재밌는 거 많이 남았습니다.
그거 여기서 하고 가요.
준비가 안 돼, 아직.
가지 마요.
준비가 안 돼.
네, 이제 그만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안 돼.
네.
네, 오늘 불타는 금요일에 JBJ 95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식사를 하세요.
켄타야! 켄타야! 안 받으네? 켄타! 상균아! 켄타야! 켄타!
바이바이.
켄타!
바이바이.
상균아! 제가는 귀여워.